그룹 방탄소년단, 빅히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그룹 방탄소년단이 팬클럽 아미와 함께 미국 라디오 음악 시상식인 라디오 디즈니 뮤직 어워즈, 라디오 디즈니 뮤직 어워즈 4개 부문을 수상했다. 방탄소년단은 22일 현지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 할리우드 돌비 극장에서 열린 2018 라디오 디즈니 뮤직 어워즈에서 Best Duo Group, Best Duo Group 상을 비롯해 Mic Drop MIC Drop Remix로 Best Dance Track, Best Dance Track DNA로 Best Song That Makes You Smile, Best Song That Makes You Smile 상을 받았다. 아미는 Fiercest Fan, Fiercest Fans 상을 차지했다. 이 시상식에서 방탄소년단은 최다 부문 후보에 올라 그 모 등 부문에서 수상하며 4관왕으로 최다 수상을 기록했다. 방탄소년단은 영상을 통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아미 여러분 덕분에 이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이 있어 오늘의 저희가 있습니다. 팬들께 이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2001년부터 시작된 라디오 디즈니 뮤직 어워즈는 미국 라디오 네트워크인 라디오 디즈니가 주최하며 공로상 일부를 제외하고 모든 부문 수상자를 팬 투표로 결정한다. 올해는 4월 27일부터 6월 3일까지 라디오 디즈니 뮤직 어워즈 웹 사이트와 페이스북, 트위터 등을 통해 18개 부문 수상자를 선정했다. mimi@yna.co.kr 2018년 6월 24일 13시 40분 송고.